네, 안녕하십니까. 송강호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보시니까 월요일 지금 시작한 영화 오늘 정말 황금 같은 휴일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영화 뭐 지금 이제 저도 저희들도 한 3년 만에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가지고 벅차고 설레고 또 긴장도 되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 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려운 시간들 우리 같이 이렇게 체감을 하고 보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브로커도 있지만 앞으로 또 한국 영화의 그 수많은 다양함과 역동성을 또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브로커가 이렇게 신나고 재미있고 막 이런 영화는 못 될지라도 여러분들에게 뭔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한순간이나마 2시간이지만 좀 우리가 어떻게 살고 있나, 또 우리의 주변을, 우리의 이웃을 또 어떻게 생각하고 또 바라보고 있나, 뭐 이런 어떤 생각들, 뭐 책 한 권 읽는다고 생각하시면은 참 잊지 못할 시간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셨는데 이 2시간이 오랫동안 여러분들 가슴 속에 남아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이주영입니다. 네, 저희가 브로커로 5월 정도부터 많은 관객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해왔는데요. 점점 이제 막바지 홍보 중입니다. 오늘 아마도 무대 인사도 이제 마지막으로 관객분들께 인사드리는 시간들일 것 같은데요. 네, 저희 마지막인 만큼 더 이렇게 눈에 담고 이 순간들 오늘 또 열심히 무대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브로커가 강호 선배님 말씀하셨듯이 좀 좋은 것은 많이 빨리 잊히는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 장면이라도 어떤 순간이라도 좀 좋았던 게 있으시다면 좀 다음 주를 살아가는데 <laughs> 여러분들에게 어떤 좋은 또 선물 같은 영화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로커에서 소영 역 맡았던 아이유 이지은입니다. 네, 마지막 날이라서 뭔가 좀 너무 아쉽고 저도 브로커 무대 인사가 어떻게 보면 이 몇 주 동안 저한테 되게 활력이 많이 되어준 것 같아요. 제 일상에서. 그래서 다음 주부터 못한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많이 아쉽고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객석을 꽉 채워주셔서 관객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덕분에 저희 이렇게 프로모션 활동 다 무사히 잘 마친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화 보고 돌아가셔서 그 감성으로 오늘 하루 이 주말 촉촉하게 그리고 돌아오는 이번 주도 촉촉하고 좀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젠가 또 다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브로커가 이제 그 마무리하는 날인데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영화 보실 분들께 저희가 되게 열심히, 네, 늘 열심히 하지만 네, 진심을 담아 모두의 마음을 담아 만든 영화니까요. 네, 재밌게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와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이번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 고맙습니다.